하나, 둘, 셋.
네, 각자 왜 이 주제를 선택했는지 이야기해 주세요.
먼저 해주시죠.
네, <laughs> 저부터 얘기를 하자면, 저는 지금, 약간 프리랜서와 백수의 중간 사이를 지금 살고 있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저의 생활 패턴을 잡는 게 너무 어려운 거예요. 그래가지고 맨날 12시에 일어나고, 잠은 맨날 3시, 4시 이렇게 자니까 이걸 좀 잡아야겠는데, 혼자서는 못 잡겠고, 이게 너무 어려웠어가지고, 제가 9시에 매일 기상하는 습관을 만드는 걸로 선택을 했습니다.
네, 저는 원래 옛날에 되게 운동을 좋아하고 많이 했었었는데 성인이 되고 나서 술을 많이 먹고 놀기만 하다 보니까 굉장히 몸이 안 좋아지더라고요. 그래서 좀 건강한 몸을 만들어야겠다 싶어가지고 매일마다 운동하기를 이제 제 실천 과제로 가져갔는데 그랬습니다.
저는 일단 요 삼시세끼 챙겨 먹기를 했는데 이제 제가 새벽에 출근을 해요. 한 6시에 일어나가지고 준비하고 출근을 해서 거의 뭐 아침 못 먹고 출근할 때도 많기도 하고 뭐 그래서 매번 뭐 군것질하고 하다 보니까 뭐 살도 살대로 찌고 그래서 이참에 그냥 삼시세끼 뭐 꼬박꼬박 챙겨 먹고 하면서 좀 생활 패턴 좀 제대로 가져가 보자. 그래서 해보게 됐어요.
아침 뭐 드셨어요?
굶을 때도 있고 회사 가서 그냥 빵 같은 거 사 먹을 때도 있고 뭐 집에서 먹을 때도 있고.
지금 하기도 하면서요?
아, 지금은 이제 계란 삶아 먹고 있어요.
<laughs> 계란 삶아서?
맨날 계란 삶아 먹는
네, 맨날.
<laughs> 삶은
네,
맨날 계란 삶아
계란을.
네, 아침마다
먹었잖아요.
모르겠는데.
질려요.
삼시세끼를 다 그렇게 드신 건 아니에요?
아, 그렇진 않아요.
아, 그럼요.
저는 물 2리터를 하루에 마시기를 도전해봤는데요. 일단 가장 쉽고 조금만 신경 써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, 건강한 습관을 또 생각하면서 뭘 할까 하다가 마시게 됐고, 평상시에 물을 좀 잘 안 마셔요. 근데 이번 기회로 뭐 꾸준하게 물 마시는 습관을 만들어 보려고 시작하게 됐습니다. 일단 화장실도 잘 가게 되고 피부도 혈색도 많이 좋아지고.
진짜로 좋아져요?
네, 네, 확실히 좋아지는데 근데 요즘 제가 <laughs> 일이 많아가지고 <laughs> 이게 여드름이 좀 많이 나긴 했는데 <laughs> 근데
직장인에 비해.
물로는 어쩔 수 없어.
확실히 네, 화장실도 많이 가게 되고 일단 몸이 조금 가벼워진다고 해야 되나? 일단 소화도 더 잘 되는 것 같고, 그래서 앞으로도 저는 계속 물 마시기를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네.
오, 이게 끝나도 계속 하시겠다.
네, 계속 하려고 합니다. 네.
첫날에 되게 체할 것 같다고.
<laughs> 물 먹고 체할 것 같다고 하셨는데.
근데 생각보다 어렵지 않았어요. 그 물 마시기가 뭐 2리터라고 해서 되게 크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물통 50리터짜리 4개 정도 먹다 보니까 이게 줄어드는 게 확실히 느껴지더라고요.
네.
한 컵을 따라서 먹으면 반 가까이 이게 없어지는 게 보이다 보니까 아, 내가 하고 있긴 하는구나. 줄어드는구나. 뭐 별거 아닌데 되게 뿌듯하고 또 재밌더라고요, 이게 또. <laughs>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많은 사람들한테 추천도 하고 싶고 같이 하고 싶은 마음도 듭니다.
아,
네.
네. 하고 나서 서로 다 달라진 점이나 느낀 점 이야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저는 일단, 아침 시간을 쓸 수 있게 됐어요. <laughs> 오전 시간을. 하루가 길어졌어요. 그래서 오전 있으니까 하루가 너무 길더라고요. 제 체력으로는 이 하루를 다 못 살 만큼 <laughs> 하루가 길어지더라고요. 그래서,
야행성이시네요.
오히려 더 일찍 자지 않을까요?
그래가지고.
피곤해서.
네, 피곤해서 잠 엄청 일찍 오더라고요.
아, 네. 피곤해서 또 일찍 자게 돼요. 결국에는. 그래서 좀 선순환이 되는 것 같아서 일찍 일어나는 것부터가 시작이지 않나.
아,
그냥 그걸 생활 습관을 만드는데 이런 생각을 많이 들더라고요. 어떠셨나요?
저는 사실 운동을 하는 거를 제 목표로 삼았는데, 사람이 매일 운동하는 게, 네, 알바도 하고 뭐도 하다 보니까 쉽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, 네, 걷기 운동을 많이 하긴 했었는데, 저는 달라진 점, 느낀 점 좀 얘기하라고 하면은, 그냥 조금 삶의 활력이 조금 더 들어가는 것 같다라는 거? 그러니까 하루에 30분, 집이 여기서 엄청 가까운데, 네, 30분을 돌아서 걸어간다고 생각하면은, 네, 좀 어렵지만 마을 한 바퀴 돈다.
쉬운 건 아닌데.
예, 예. 쉬운 거리가 아니거든요. 30분 도는 게. 그냥 운동장 한 바퀴 도는 것도 엄청 어려운데, 예. 그나마 체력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, 네. 유산소를 더 많이 하는 걸로. 네.
네.
저는 일단 제일 좋은 거는 군것질거리 비용이 안 나가는 거. <laughs> 일단 뭐, 예, 예,
배가 계속 차 있으니까.
아, 군것질 안 해요, 이제.
예. 그러니까 아침, 점심, 저녁 이제 잘 챙겨 먹으니까 아침에 뭐 배고파서 군것질하고 뭐 점심에 대충 먹고 군것질하고 이게 없어지니까 일단 이제 돈이 덜 나가는 거.
아,
아,
오, 좋다.
그것도 좋고 뭐 매 끼니 잘 챙겨 먹으니까 뭐 일단 그냥 생활 이 몸 리듬이 좀 괜찮아지는 그런 거? 그냥 뭐 제때제때 좀 시간 맞춰 배고파지고 배차고 이런 거 좀 좋은 것 같아요. 일단은 더 해봐야 될 것 같아요, 이건 사실.
근데 계란만 계속 먹었는데 그게 가능해요? 아침?
네, 사실 질리긴 질려요, 계란 때문에. 계란 때문에 이제 뭘 또 딴 거를 먹어야 되나 그러긴 한데 일단 살도 좀 빼보고 싶고 해서 <laughs> 계란 위주로 먹고 있어요.
계란 말고 그런 것도 있잖아요. 그 또각 해가지고 <laughs> 요거트.
아,
그것도 같이 하고는 있어요. 같이 있는 그것도 조금씩.
<laughs> 네.
그거 맛있어요. <laughs> 생각보다 맛있어요.
네.
비땡트라고 하죠. 네.
<laughs> 그거 아주 좋은 거.
그런 거.
음,
좋네요.
어, 저는 물을 먹고 나서,
아까 다 얘기한 것 같아요.
아까 이미 다 얘기했기 때문에 뭔가 저희 쥐어 짜내야 돼.
그러니까 다 얘기했는데, 그래가지고 더 뭘 얘기할까?
뭐가 더 좋았을까?
제가 사실 영상 만들기를 처음 도전해보고 사실 어떻게 해야 될지 어려웠었는데 이게 나름 저는 새로운 도전이었거든요. 근데 이거를 하게끔 해준 장미진 씨에게 너무 고마움을 느끼고 있고요.
급 PD 언급이.
<laughs> 네, 진짜.
<laughs>
네, 어디서 이런 기회를 그리고 또 경험을 해볼 수 없는 일이다 보니까 네, <laughs> 이런 자리를 마련해줘서 감사하게 느끼며 이 소감을 마치겠습니다.
아, 사랑에 대한 느낌이죠.
네. <laughs>
아, 혹시 이걸 하시면서 좀 실패했거나 못했을 때는 좀 어땠는지.
못했을 때 있나요? 저는 못했을 때가 있어요.
저는 진짜 아파가지고 못했어요.
그건 이해하죠.
그러니까 조금 그러니까 일정이 아파서 일어났어요.
일어나야죠, 아파도.
일어났는데 <laughs> 그러니까 일정이 있어서 좀 일찍 일어난 날도 있고 아니면은 제가 급체 때문에 사경을 헤매다 이제 잠들어가지고 <laughs> 잠들었지만 내가 9시에 일어나야겠다 해서 9시 즈음에 일어난 <laughs> 적은 있는데,
무서운 분인데.
즈음에.
네, 그러고 그때는 이제 9시에 일어났지만 아파가지고 이제 낮에 다시 잔 적은 있어요. 근데 그거 말고 이게 혼자 하면은 사실 저는 진짜 잘 못 일어나거든요. 근데 팀 프로젝트다 보니까 <laughs> 이걸 찍어야 된다는 생각에 일어나기는 다 일어났어요.
아, 멀리 있어도 같이 있는 마음.
<laughs>
아, 좋아요, 좋아요. 저는, 네.
많이 못 하셨다고.
아니, 실행, 네, 저는 이틀을 실행하고, 이틀을 실행할 때 하루는 유산소를 했어요. 그 산책하는 거.
오.
근데 좀 저는 이제 약간 물구락불구락은 아니더라도 약간 몸을 좀 튼튼하게 만들고 싶어서 제가 철봉을 땡기고 그렇게 한번 했는데 굉장히 그 다음 날에 근육통이 심하더라고요.
오.
그래가지고 한 이틀을 쉬었어요, 제가. 그게 오늘까지 쉰 건데요. 네. 매우 힘들지만, 네, 좀 험난했고, 실패했을 때 딱 그 생각이 들었어요. 아, 이거 같이 해야 되는 건데 나만 이렇게 못하면 어떡하지? 다 해왔을 것 같은데 약간 그런 급박함이 느껴져서 저는 이 영상을 찍고 난 이후에 이틀 동안 열심히 운동하는 걸로 해서 영상을 보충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네.
있으세요 혹시?
저는 다 했어요.
오, 아, 역시.
어떻게든 하려고 책상 위에 지갑 옆에다가 계란찜기 갖다 놓고 계란 아예 까놓고 갖다 놓고 아예 그냥 어떻게든 하려고.
와, 와, 아,
네.
그러니까 하게 되긴 하게 되더라고요. 하기는 싫은데. <laughs>
다이어트를 하시는 분은 이거 꼭 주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계란찜기가 있거든요. 유용하게 사시는데. 네.
저는 물 마시기를 매일매일 2리터는 다 잘 마셨어요. 근데 제가 어려웠던 거는 이게 사진으로 남기고 영상으로 남기는 게 어렵더라고요. 이게 영상 찍을 때 무슨 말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또 이게 내가 하는 게 맞는지도 모르겠고 너무 어색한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사진 위주로 많이 찍었던 것 같은데 그게 가장 어렵지 않을까. 차라리 물 마시기가 더 쉬웠던 것 같습니다. <laughs> 네.
어. 저도 말하는 거 어려웠어요.
아, 맞아요.
일어나자마자 비무상한 상태로 오늘 며칠이지?
<laughs> 그렇군요.
각자 그러면 그거를 잘 할 수 있었던 팁을 하나씩만 이야기하고, 네, 공유해볼까요?
팁 소감?
뭐 예를 들면 뭐
팁과 소감?
계란찜기.
계란찜기를 책상 옆에 놔두십시오. <laughs>
저는 그 전날 물통에다가 찬물을 가득 넣어놓고서는 바로 찬물을 마시기에는 너무 어려운 거예요. 그래서 미리 하루 전날에 자기 전에 떠놓고서는 그 다음날 챙겨갔죠. 그럼 미지근한 물을 먹게 되면 더 술술 잘 들어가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저는 그거를 하나의 팁으로 얘기하고 싶습니다.
어,
일단 먹을 게 눈에 보이는 데 있어야 돼요. 그러니까 저는 책상에다 이제 빵도 빵이고 계란찜기도 <laughs> 계란찜기고 컵도 빈 컵 갖다 놓고 일어나면 이제 냉장고 가서 우유 떠오고 막 그런 식으로 먹었어서 일단 먹을 건 이제 눈에 보이는 데 있어야 된다. 그래야 먹는다.
손에 잡혀야 된다.
<laughs> 네. 안 그러면 안 먹으니까.
네. 운동의 팁은 여러분 꾸준함입니다. 이 꾸준함이 가장 어려운 거예요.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는 것부터 해가지고 이 삼시세끼 물 마시는 거 전부 다 공통점은 꾸준함인데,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꾸준함을 잘 지키느냐, 네, 라고 말씀드리면 저는 목표를 잡고서 해나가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. 근데 너무 목표를 막 과도하게 높은 거 세우지 말고, 하루에 10분이라도 걷겠다, 5분이라도 걷겠다라고 이렇게 짧게 짧게 해나가면서 좀 더 성취 능력을 높이면은 좀 더 건강한 라이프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네, 저는 그게 아마 제일 좋은 저의 운동 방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
저는 일단 저 자체가 되게 잠을 잘 깨지 못한 사람이거든요. 그러니까 그냥 이런 프로젝트가 아니면은, 그러니까 혼자서는 너무 어렵더라고요. 혼자서도 많이 시도를 했는데 9시에 깨서 화장실을 갔다가 다시 자요. <laughs> 이런 거를 너무 많이 반복하다 보니까 차라리 이런 프로젝트를 할 수 있는 모임을 하나 만들어서 같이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
예를 들면 오픈 채팅방 같은 거나 이런 데 있으면 왠지 있을 것 같거든요. 이런 일찍 일어나는 모임 같은 게. <laughs> 그래서 네.
네, 피디님이 자기가 한다고. 네,
그런 거나 아니면 애들 모아가지고 9시 일어나자 아니면 8시 일어나자 이런 거 만들면은 좀 더 쉽지 않을까.
매우 좋습니다.
아니면은 원주 더 나은에 <laughs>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프로젝트에 같이 참여하셔서 <laughs> 이 영상을 만드시면 <laughs> 완벽합니다. <laughs>
네, 여러분 오늘 저희가 전해드린 이 뭔가 꿀팁 아닌 꿀팁이 잘 도움이 되길 빌고요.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, 네, 언젠가 우리 다시 또 만나요.
안녕.
안녕. 끝. 끝났다.
끝났다.
이거 몇 분짜리예요?
이거 15분, <laughs> 거의 20분, 거의 20분 다 돼가는데?
아, 10분으로 줄일 수 있어요. 아, 20분이에요? 자진 않는데 그러고 폰을 이제 계속 하는 거죠.
그럼 카톡방을 만들어서 한번 해보죠.
그죠, 해보죠.
아, 까먹으니까 또 카톡방도 있어야 돼요.
네. 그러니까. 아, 됐네. <laughs> 다 됐네.
카톡방 지금 만듭시다.
네.
우리 영상을 제작.